퇴근 후 직장인들의 술자리.
네, 건배.
한 소주 한 병 정도 마시면 아주 딱 좋습니다.
술을 즐기는 사람들의 최대 고민은 바로 술배다.
선생님도 배가 나오셨나요?
골치 아파 죽겠습니다.
계속되는 술자리는 건강에도 치명적이다.
아, 이제 술 그만 먹고 건강을 위해서 잘 살아. 건강을 위해서 건배.
배가 나오면서 늘어나는 허리둘레. 허리둘레 90cm 이상이면 뱃속의 내장 지방이 위험하다는 증거다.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성인병의 주범 내장 지방. 심지어 대퇴부 쪽 혈관이 막혀 엉덩이 뼈까지 썩게 만든다.
혈관이 막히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흔한 것이 술을 많이 드시는 거죠. 과다 음주.
술 때문에 늘어난 허리둘레. 술배가 지금 당신을 노리고 있다.
긴 겨울이 끝나고 봄이 되면 살 때문에 고민인 분들이 많으시죠? 그중에서도 제일 신경 쓰이는 곳이 바로 배입니다. 그런데 이 배가 나온 모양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보통 여자들의 경우는 아랫배가 많이 나오는 편이죠. 팔다리가 가는 젊은 여성들 가운데도 스커트나 바지를 입었을 때 아랫배가 볼록 튀어나와서 고민인 분들이 많은 바로 그 배입니다. 변비가 있거나 배에 가스가 차 있는 분들에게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또 옆구리로 살이 몰려서 고민이실 텐데요. 옆구리 살이 늘어지는 배는 출산 후 여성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배 모양입니다. 흔히 배가 불룩하게 많이 나온 분들을 보면 배가 남산만하다 이렇게 얘기하곤 하는데요. 마치 임산부의 배처럼 전체적으로 배가 나온 경우입니다. 자, 이러한 모양은 몸 전체가 비만인 분들에게 나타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이렇게 윗배가 볼록 튀어나온 경우도 있는데요. 주로 남자분들 배가 이런 모양인데 흔히 올챙이 배라고 하죠. 이렇게 올챙이 배가 나온 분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술을 좋아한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일명 술배라고도 합니다. 자, 술배, 도대체 왜 이런 모양으로 배가 나오는 것일까요?
이정민 아나운서.
방송 녹화를 앞두고 분장이 한창인 코미디언 이용식 씨. 늘 웃는 얼굴과 함께 눈길을 끄는 것은 바로 불룩한 배다.
하게 되는 거야. 뭐 보이는 거예요. 뭐 허구한 날 이렇게 보이죠. 별걸 다 보여달라고 그러시네. 예.
배가 몇 인치나 되세요?
아, 그거는 지금 현재 제 사이즈는 FBI, KGB 아무도 모릅니다.
녹화장에는 방송 스태프과 팬들이 건네는 과자가 끊이지 않는다.
이런 걸 자꾸 안 된다니까, 살찌는 거를. 편하게 하세요.
언제나 유쾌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이용식 씨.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사람 좋아하는 성격 탓에 술자리가 잦아지면서 방송생활 36년간 허리둘레는 꾸준히 늘었다.
거울이 싫어요. 거울.
방송 후 잦은 술자리도 배가 나온 중요한 원인이다.
매일 먹다시피 했어요, 전에는. 뭐 녹화 끝나고 회식 갑시다 그러면 후배들이 한 잔씩 선배들이 한 잔씩 이렇게 주면 위하여 그러면 이제 와이샷 그러면서 됐다가 뛰려고 이렇게 대면은 옆에서 선배님이 툭 치면 쭉 넘어가면
이용식 씨의 뱃속은 어떤 모습인지 살펴보기 위해 병원을 찾았다.
쌓여서 이제 진행이 되는지.
기초 건강검진은 물론 복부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 CT 촬영을 했다. 허리둘레는 복부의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는 바로미터다.
재야 되나요?
네, 허리둘레가 가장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허리둘레를 재서
어디로 잴까 봐 긴장돼가지고 좀 땡기세요.
네. 네. 지금 허리둘레가 115cm 나오고 있으시거든요. 남자분들은 90cm가 넘었을 때 복부 비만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지금 25cm 정도가 더 많이 나오고 있으세요.
CT 촬영 결과 내장 지방 때문에 뱃속의 장기가 제대로 보이지 않을 정도다. 내장 지방의 양은 보통 복부 비만 환자들보다 무려 3배나 많다.
저희가 보통 이제 100제곱센티미터가 넘어가면은 복부 비만이라고 얘기하는데 거의 3배 정도 된다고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굉장히 과다한 내장 쪽에 내장 지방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장 지방에 영향을 미치는 뇌혈관은 어떨까? 뇌혈관 가운데 일부가 막혀 있다. 심장 쪽 혈관도 사정은 다르지 않았다. 심장으로 가는 혈관의 일부가 막혀 있지만 다행히 모세혈관이 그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나 더 이상 내장 비만이 진행되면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다.
비만했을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사실 이제 머리 뇌경색이 오는 부분, 그리고 심장의 심근경색이나 그 심혈관 질환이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으시기 때문에 복부 비만을 해결하셔야지 훨씬 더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어요. 지금 이용식님 같은 경우는 비만으로 올 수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이 이제 심혈관 쪽에서 심장이랑 뇌 다 혈관이 문제가 많이 있으시고 많이 막혀 있으세요. 지금 체중을 줄이지 않으면 사실 약이라는 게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약으로 컨트롤 안 되면은 이제 문제가 되시는 거죠. 체중을 줄이셔야 합니다.
단순히 살이 찌고 배가 나왔다고 생각했던 이용식 씨.
꼭 반드시.
그러나 뱃속의 내장 지방 때문에 혈관이 막히면서 뇌와 심장 쪽 혈관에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비로소 알게 된 것이다.
그렇게 안 나쁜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갑자기 이렇게 나쁘다 그러니까 내가 너무 충격받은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아까 충격 받으실까봐.
굉장히 충격받았거든, 지금.
네. 받으셔야 해요. 그래야지 체중을 줄이시죠. 많이 안 좋으신데 그래도 유지는 어느 정도 하시고 계시니까 지금부터 운동하셔서 좀 더 조절하시면 좋겠어요.
뱃속의 내장 지방이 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이유는 무엇일까? 내장 지방 세포는 염증 물질을 분비한다. 이 염증 물질은 혈관을 공격해 상처를 내고 그곳에 콜레스테롤과 지방 찌꺼기 같은 나쁜 조직을 덩어리로 만들어 혈전을 형성한다. 이 혈전이 혈관을 막아 각종 질병을 일으킨다. 이것은 지방이 내장에 축적되면 더 이상 지방이 아닌 나쁜 호르몬이 되기 때문이다. 즉 지방은 내장에서 염증 물질로 작용하는 호르몬으로 변해 혈관을 공격하게 된다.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염증 물질을 분비를 하게 되고 그 염증 물질은 우리 몸에서 인슐린의 저항성을 일으키게 되고 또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도 또 떨어뜨리는 효과, 그 작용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그런 염증 물질이 요즘에는 가장 여러 가지 혈압도 올리게 되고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기 때문에 고인슐린 혈증을 일으키게 되고 그래서 대사증후군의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대의학은 고혈압, 심장마비, 뇌졸중, 당뇨 같은 질병에 공통되는 한 가지 요인을 발견했다. 바로 내장 지방이다. 더 이상 지방이 아닌 지방, 지방이면서 호르몬인 척하는 지방, 염증 물질을 분비해 혈관을 녹슬게 하는 그 무엇이 바로 내장 지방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그래서 잘 모른다고 얘기해서 신드롬 X라는 표현을 쓰게 됐고요. 그게 점차적으로 연구를 하다 보니까 복부 비만과 관련이 있더라. 그래서 복부 비만이 있는 분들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게 되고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고지혈증이라든지 고혈압, 당뇨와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을 올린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한국인의 사망 원인 1위는 암이다. 2위는 뇌혈관 질환, 3위는 심장질환이다. 뇌혈관과 심장질환을 부르는 주 원인은 비만이다. 합치면 1위가 된다. 한국인의 가장 무서운 적으로 판명된 것이다. 그러면 살이 찌게 되면 암은 어떻게 될까? 체질량 지수가 올라갈수록 암 발생 위험도가 급격히 증가한다.
비만은 하나의 특정한 장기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적으로 염증을 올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식도암 같은 경우는 한 52% 정도, 그 다음에 갑상선암 같은 경우는 33%, 대장암 같은 경우는 24%. 이거는 이 24%만 올렸다는 뜻이 아니라 체질량 지수가 5씩 계속 올라갈수록 이 비율적으로 계속 올라간다는 뜻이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뇌경